안녕하세요. 술읽남 혼술아재입니다. 오늘은 Sassicaia보다 맛있는 <laughs> 2만원대 이태리 와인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뭐 가격만 보면 거의 한 10배 정도 차이가 나죠. Sassicaia가 뭐 국내에서 사시면 한 20 몇만 원, 뭐 빈티지 따라 차이가 있지만 20 몇만 원이니까. 네. 근데 얘는 <laughs> 2만원대니까 사실 정확한 가격은 모르겠고요. 저는 되게 싸게 샀어요, 행사 때. 근데 제 추측엔 한 2만원대에서 진짜 비싸면 3만원대 초반일 것 같기는 해요. 근데 뭐 어쨌거나 Sassicaia랑은 엄청난 가격 차이가 나는데 또 맛있어요. 그럼 제가 뭔 근거로 그런 얘기를 하냐? 네. <clears throat> 올해 초에 제가 Sassicaia를 2014년 빈티지를 마셨던 것 같아요. 2013인가 2014년 빈티지를 마셨는데 맛이 없었죠. 네, 왜냐면 Sassicaia는 장기 숙성으로 만드는 와인이니까 지금 이 시점에 먹으면 맛이 없는 게 맞습니다. 맛이 없었어요. 네. 근데 얘는 일단 빈티지만 말씀드리면 얘는 2013년 빈티지입니다. 그 이태리 와인이고 메를로와 까버네 쇼비뇽이 같이 블렌딩이 되어 있는 그런 와인이에요. 그래서 그 Sassicaia처럼 어떻게 보면 슈퍼 투스칸 같은 느낌의 국제 품종을 사용한 이태리 와인인데 지금 먹기 딱 좋아요. 진짜 딱 좋아. 완벽한 타이밍이에요. 저도 우연한 계기에 샀는데 너무 맛있어서 얘를 여러 병 사서 지금 계속 가끔씩 한 병씩 까먹는데 진짜 맛있어요. 네. 일단 향을 맡으면 오늘은 치즈 향이 좀 많이 올라오네요. 보통은 네, 그쵸. 약간 초코초코한 향이랑 정향의 향. 정향은 약간 풀냄새랑 그 피나 쇠 같은 그 철분 향 있잖아요. 그게 같이 섞여 있는 향이 정향이라고 보시면 돼요. 영어로는 클로브인데 그게 이제 여기서 나거든요. 그 밀맥주에서 흔히 나는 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밀맥주가 이제 바나나 향이랑 정향 향이, 그 독일 바이젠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독일 바이젠이 바나나랑 정향의 향이 되게 지배적인데 이 와인도 보면 그 정향의 향이, 클로브의 향이 꽤 강하고요. 그리고 거기서 초코초코한 향이 좀 있고, 근데 오늘은 되게 치즈한 향이 좀 올라오는 건 재밌고요. 아, 네, 그러면서 이제 정향의 향이 올라오네요. 그러면서 마시면 입에서는 엄청 초코초코해요. 탄닌이 이렇게 부드럽진 않았는데 오늘 딴 이 보틀은 탄닌이 엄청 부드럽네요. 탄닌이 엄청 부드럽고 약간 젖은 낙엽의 느낌도 있고 입에서, 그리고 약간 검붉은 과실의 느낌도 좀 있고 새콤한 그런 느낌, 새초롬하면서. 근데 이태리 와인 하면 산도가 되게 튄다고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얘는 산도도 꽤 잘 지금 블렌딩이 돼 있어요. 다른 맛들이랑. 산도가 엄청 spiky하진 않습니다.
약간 tobacco, 담배 향도 약간 있는 것 같아요. 이 담배 향은 예전에는 없었는데 오늘따라 느껴지는데 취한 걸 수도 있고요, 제가. 네, 하여간 진짜 근사해요. 이게 진짜로. <clears throat> 왜냐면 2만원대 와인에서 이렇게 복잡하면서 여러 가지 표정을 보여줄 수 있는 와인이 흔하지가 않아요. 진짜로 흔하지가 않아요. 되게 단순하거든요. 되게 그냥 딱 단순한 와인들인데 얘는 병을 딸 때마다 그 모습이 새롭고 그 안에서 보여지는 모습이 엄청 다채롭고 엄청 맛있어요. 그리고 이게 엄청 지금 숙성이 잘 돼갖고 탄닌도 깔깔하지 않고 산도도 너무 튀지 않고 입에서도 그 맛이 너무 좋은 게 진짜 대박입니다. 제가 그래서 지금 소개를 드리는 거예요. 진짜 너무 맛있어갖고. 진짜 오늘 담배 향이 강하네요. 치즈랑. 담배라고 할 수도 있고 사실은 감초, licorice라고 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Licorice의 느낌이 좀 있네요. Licorice의 느낌이. Licorice의 느낌은 약간 한약재 풀 같은 느낌이랄까요? 나무 껍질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프랑스의 그 까버네 프랑 같은 데서 좀 많이 나는 그런 캐릭터 중에 하나거든요. 이 감초의 느낌이. 근데 얘가 이제 그런 느낌도 조금 있고 하여튼 어쨌거나 되게 맛있어요. 정말 시음 적기에 와인을 마셔야 되는구나 라는 걸 정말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왜냐면 처음에 서두에서 말씀드렸듯이 사시카야가 나쁜 와인이 아니잖아요. 되게 좋은 와인이고 뭐 최초의 슈퍼 투스칸 와인이고 세계적으로도 엄청 유명하고 인기가 많은 와인인데 마셨는데 그냥 별로였어요. 진짜 별로였어. 왜냐면 지금 마실 때가 아닌데 그걸 따서 마셨으니까. 물론 이제 친한 사람들이랑 즐겁게 막 마셨어요. 즐겁게 마셨는데 어쨌거나 결론적으로는 생각만큼의 임팩트를 저한테 주지는 못했죠. 감동을 주지는 못했어요. 그게 얘 가격의 10배 정도 되는 와인인데, 근데 얘는 지금 2만원대 와인인데도 불구하고 똑같은 이태리 와인이고 국제 품종으로 만들었는데도 불구하고 감동을 줍니다. 왜냐하면 얘는 장기 숙성형으로 만든 와인이 아니라 그냥 지금쯤 마시기 좋게 만든 것 같아요. 제 추측에. 그래서 이건 꼭 지금 드셔야 돼요. 지금 혹은 내년 이 정도에 드시면 진짜 좋은 와인입니다. 네, 그럼 과연 이 와인이 뭘까? <laughs> 이제 궁금하시죠? 궁금하셔야 돼. 네, 얘는 체사리 어느 지역이죠? 네, 베네토 지역 체사리의 보스카렐이라는 와인이에요. 보스카렐. 네. 그래서 IGT 등급이고요. 왜냐하면 국제 품종을 썼으니까. 베네토에서는 이제 <clears throat> 보통 많이 만들어지는 게 뭐죠? 아마로네나 발폴리첼라죠. 그래서 아파시멘토라는 그 방식으로 포도를 반건조를 시켜갖고 만드는 그 와인들이 사실은 베네토에서 유명한 와인들입니다. 그래서 뭐 달포르노나 아니면 뭐 주세페 낀따렐레 같은 그 거장들이 이제 진을 치고 있고, 그 다음에 그 뭐 우리가 많이 아는 국내에 많이 수입된 토마시 아마로네나 뭐 마시 아마로네, 뭐 베르타니, 뭐 이런 이제 그런 유명한 생산자들이 이제 즐비하게 있는 곳이 바로 그 베네토죠. 베네토는 이제 베네치아에서 가깝고요. 근데 이제 체사리도 이제 그 중에 하나죠. 그 발폴리첼라랑 얘네도 이제 아마로네를 만드는 그런 <clears throat> 생산자인데, 우연찮게 이제 이 국제 품종을 제가 이제 발견한 거예요. 얘네가 만든 국제 품종을. 그래서 처음에 베네토 메를로 까버네 쇼비뇽 블렌드라 그래서 살까 말까 막 그랬어요. 근데 가격이 너무 싸니까 그래 뭐 밑자에 본전하고 집어서 마셨는데 <laughs> 너무 맛있는 거예요. 너무 맛있어요. 네. 그래갖고 이걸 여러 병을 사갖고 지금 조금씩 마시고 있는데 진짜 대박입니다. 대박. 진짜 꼭 드세요. 제가 올해 만난 이태리 와인 중에 가성비에서는 거의 끝판왕을 찍는 그런 와인을 보시면 됩니다. 제가 이태리 빠거든요. 이태리 진짜 좋아하는데 진짜 맛있어요. 얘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수입사가 나라셀러거든요. 나라셀러. 네, 나라셀러니까 나라셀러에 문의를 하시면 그 시청자분이랑 가까운 그런 매장에서 이걸 어디서 구하실 수 있는지 아마 알려주실 거예요. 그 나라셀러 쪽에서. 그래서 나라셀러에 문의를 하시면 어디서 사실 수 있는지 찾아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거기 나라셀러도 꽤 큰 수입사이기 때문에 아마 여러 곳에 들어가 있을 거예요. 여러 곳에. 그래서 이거가 만약 진짜 궁금하시면 나라셀러 연락하셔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기 <clears throat> 압구정 쪽에 있는 나라셀러 그 직영 로드샵에서 샀어요. 직영 로드샵에서. 제 사무실이랑 가까워서 그래서 거기 샀는데 뭐 네, 여기저기 많이 들어가 있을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아, 진짜 향이 너무 좋아요. 향이. 이거는 진짜 이 가격대에 나올 수 없는 향이에요. 오늘 마신 애는 초콜릿의 풍미가 조금 떨어지긴 해요, 사실. 근데 지금까지 제가 이거 여러 병 마셨기 때문에 입안에서의 팔레트는 전반적으로 초콜릿의 느낌이 되게 많습니다. 저만 알고 혼자 막 사서 계속 먹을까 하다가 이렇게 맛있는 와인을 그래도 같이 좀 공유를 하자 하는 취지에서 네, 제가 지금 이렇게 방송을 해보는 거고요. 레이블을 좀 읽어보면 체사리는 생산자 이름이고요. 체사리는. 그 다음에 보스카렐은 이 와인의 이름입니다. 이 와인의 이름. 그 다음에 그 밑에 베네토. 베네토는 지역 이름이죠. 이태리의 유명한 와인 산지 중에 하나죠. 이태리의 3대 와인 산지 하면 어디죠? 베네토, 토스카나, 피에몬테 이렇게 있죠. 이 세 군데를 이태리의 3대 와인 산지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IGT는 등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와인의 등급. 그 다음에 이 밑에 메를로, 까버네 소비뇽, 까버네는 이제 까버네 소비뇽이죠. 그래서 메를로와 까버네는 그 포도 품종을 보시면 돼요. 이 와인을 만든 포도의 품종. 그리고 맨 밑에 써 있는 101, 2013은 빈티지. 이 포도를 수확한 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rosso는 레드 와인이라는 뜻이죠. 네, 이태리어로 rosso가 레드 와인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 <clears throat> 레이블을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술읽남 혼술아재, 네, 추천 와인. 오늘은 정말 동일 빈티지의 Sassicaia보다 더 훨씬 맛있는, 네, 가격은 10분의 1밖에 안 되는 체사리의 보스카렐 2013 빈티지를 읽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